특별히 지금 의정일로 바쁘신 안상수 국회의원님께서 나오셔서 먼저 축사를 하실 텐데요. 아, 축사는 짧을수록 명축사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아, congratulatory message will be given by Chairman uh, Sang-Hee Lee of the Advisory of State Affairs, Reverend Yong Pil-song as a senior leader, Korean churches, uh, Elder Young-Jin Kim as a former minister of uh, Agriculture and Forestry, and uh, Sang-Soo Ahn, a member of the National Assembly, and uh, Oh Sung-kwon, the former Army Chief of Staff. Uh, please try to one minute message. It will remain in our memory as a wonderful speech. 안상수 의원님 나오셔서 말씀.
할렐루야.
Hallelujah.
음, 오늘 한미동맹 평화포럼 창립 예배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어, 준비하느라 애를 많이 써주신 존경하는 우리 어, 오정현 어, 회장 목사님을 비롯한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리고요.
Today I congratulate you on this uh, Korea service. And I thank you, Reverend Jung Yun-ho, for preparation for this.
오늘 수상하신 여러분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And I thank you for all the recipients of the award today,
어, 특히 에, 문스 카시미르 어, 부회장님의 한국 방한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어, 시상을 축하드립니다.
especially Doctor Kazimir. Thank you for your visiting to Korea. I congratulate you on your award.
어, 천팔백팔십삼 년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가 어, 대한민국에 온 이후에 우리는 어, 어, 일제의 압박을 받았고 어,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이 된 이후에 에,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이승만 박사가 어, 박정희 대통령이 한강의 기적을 이룬 후에 어, 우리는 많은 국민들의 노력으로 삼만 불 소득에 오천만을 가진 세계의, 어, 세계의 어, 일곱 번째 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eighteen eighty-three, there's a Underwood and Appenzeller missionary came to Korea. And after that, there was a Japanese colonial era. And Doctor Syngman Rhee started Korea in nineteen forty-seven. And after that, Korea got developed, and we are economically we're the seventh ranking nation in the world.
어, 이, 이 과정에서 어, 미국과 한국이 이 동맹이 주요 역할이 되었음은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And during this process, Korea had a very strong relations with U S.
아, 그러나 요 최근에 아, 이러한 가치를 어, 폄훼하거나 평가절하고 오히려 어, 그 반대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어, 주도적으로 어, 상황을 이끌어 나가는 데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But in recent years, many of them are attacking this coalition, and sometimes they're telling the untruth about this coalition. And it's very sad that we have to face such reality.
막 그런 상황에서 오늘 이와 같은 한미동맹 평화포럼 창립 예배와 같은 이런 훌륭한 행사가 아, 진행이 돼서 앞으로 더욱더 이것이 상황이 반전이 돼서 아, 우리 한미동맹이 더욱 강화되고 대한민국이 세계적으로 번영하는 나라가 되기, 되는 계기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No? So I sincerely pray that this type of co- uh, coalition will continue to grow and our coalition between the two nations become stronger.
감사합니다.
Thank you.
한 가지 정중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회자의 부주의로 국가원로회의 이상훈 상임의장님을 제가 발음을 잘못했습니다. 이 시간 국가원로회의 이상훈 상임의장님으로부터 나오셔서 순서대로 짧은 명축사를 하실 줄로 믿습니다.
따로 필요 없습니다. 음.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가 현충일이었습니다. 오늘 현충일 다음 날 보훈의 날을 맞이해서 한미동맹을 주제로 오늘의 모임을 계획한 것은 아주 대단히 잘한 일이고 좋은 계획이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은 육이오 와중에 서울 경기고등학교 이 학년 때 북한군 서울 침입 때 그걸 피해서 남쪽으로 내려가면서 저의 사십 년간 군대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육이오의 참전 이후 월남에서는 맹호부대 대대장으로 이 년 동안 전투를 했습니다. 국방부 장관까지 포함하면은 사십여 년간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 여러분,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 우리의 국민소득은 육십 불 정도입니다. 칠십여 년이 지난 현재 삼만 불 시대 세계 십 위 경제권 기적의 대한민국을 이루었습니다. 세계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이런 성공적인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며칠 전 어느 야당 국회의원이 우리는 독재자의 후손이 아니라 기적을 이룬 기적의 후예라고 얘기했습니다. 정말로 딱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기적은 어떠한, 어떠한 힘에서 나왔습니까? 그 힘의 원천은 무엇입니까? 그 첫째는 이승만 초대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혜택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박정희 대통령의 과감한 중화공업 건설을 위한 한국 경제의 발전, 그 결과입니다. 셋째가 한미동맹, 즉 상호 한미방위조약을 기초로 한 한미동맹, 주한미군의 덕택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한국은 오천 년 역사상 구백칠십여 회 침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칠십 년 동안 한미 동맹에 의해서 주한미군이 주둔함으로써 우리 대한민국의 평화를 유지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발전한 것입니다. 아까 조금 전에 군사동맹보다는 여러 가지 얘기를 하셨습니다. 한미동맹에 있어서 군사동맹이 없어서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한미동맹으로서 칠십여 년간 한국의 전쟁 없는 평화를 유지한 것은 또 그 원인은 한미 상호방위조약과 주한미군입니다. 육이오가 일어나서 유엔군이 참전하자 천구백오십 년 칠월 십사일 이승만 대통령은 유엔군 사령부에 한국군의 작전지휘권을 위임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카터 대통령이 취임해가지고서 미군 철수를 주장하자 박정희 대통령이 주한미군을 붙들기 위해서 한미연합군 사령부를 창설했습니다. 본인은 한국연합군 창설에 참여를 했으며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팔일 서울 용산에 그로부터 오늘까지 한미연합사가 한국군 작전을 통제하면서 지금까지 평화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취임하자 주권이라는 아무 상관도 없는 작전 통제권을 한국이 가져야 된다는 이유로서 전시작전권 전환으로 한미연합사 해체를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동안 줄기찬 노력으로, 여기 우리 김, 김진영 장군도 있지만은 줄기찬 노력으로 천만 명 서명운동을 하면서 한미연합사를 지금까지 존치시켰습니다. 그러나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선거 공약으로 자기 임기 내에 한미연합사를 해체해가지고 새로운 연합사를 축, 즉 미래사령부를 만든다고 합니다. 미래사령부는 여러분 어떤 건지 아십니까? 한국군이 사령부를 맡고 미군 대장이 부사령관을 맡, 맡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여러분? 저는 연합사 부사령관을 하면서 여기 연합사 부사령관 한 사람이 김진영 장군, 권 장군 다 있습니다. 하면서 예, 브라셀에 있는 나토 사령부에 두 번이나 가봤습니다. 나토 총사령관이 누굽니까? 미군 대장입니다. 그 밑에 영국군, 그 다음에 저쪽 뭐지? 영국군, 그 다음에 독일군이 다 부사령관합니다. 그래도 주권 문제 가지고 얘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에, 연합군이 사령부가 없어지면서 에, 미래사령부로 다니면서 이 한국군 대장이 사령부를, 사령관을 맡고 미군이 부사령관을 맡는다는 겁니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 미군 사령관은 유엔군 사령관을 겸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군 대장이 유엔군 사령관을 지휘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 우리와 함께 힘을 맞춰서 반드시 한미연합사가 정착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정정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교회 지도자는 아닙니다. 어, 한국 독립교회 연합회를 어, 대표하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한국교회의 막강한 지도자들이 많습니다. 오늘 나는 이 자리가 뜻깊은 자리인 것을 인해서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스라엘의 역사와 우리나라의 역사가 비슷한 점이 너무 많습니다. 이스라엘도 사백삼십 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을 애굽 땅의 노예로 살아본 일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삼십육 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을 일본 사람들 밑에서 종노릇을 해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아까 찬송 안에, 찬양 안에 들어있던 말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더 우뚝이 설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또 이스라엘과 우리나라가 비슷한 것이 많은 것 가운데 하나는 언제든지 그 내용을 보면 아까도 칠십 년이라고 하는 햇수가 나왔었는데요. 여러분이 다니엘서에 있는 말씀 가운데 구 장 이 절에 보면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뭐에다가 근거해서 기도했는가 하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칠십 년이 차면 너희들을 자유케 하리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다니엘서 구 장 이 절에 보시면 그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칠십 년이 지금입니다라고 하는 말씀을 했습니다. 그 후에 자유를 얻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서 성전을 건축하고 나라를 다시 세웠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도 이네들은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천구백사십팔 년까지 나라 없는 민족으로 방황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오늘날 온 세계에 흩어지는 많은 민족 가운데 그를 닮아서 한민족과 같은 많은 사람들이 흩어져 사는 나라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똑같은 방법으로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칠십 년이 찼을 때에 이스라엘에게 독립을 주었던 것처럼 우리나라에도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우리가 독립이 됐습니다. 작년 천구백구십팔 년에 어떤 일이 생겼어요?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수도라고 하는 선언이 됐을 뿐만 아니라 칠십 년 만에 그 대사가, 대사관이